안녕하세요. Dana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꽃이 금화규 꽃을 제가 들었던 기억은 오래 전부터 들었는데 이 꽃하고는 제가 매치를 못했어요. 근데 이게 너무너무 좋네요. 생으로 먹어보니까 너무 좋고요. 진액이 막 장난 아니게 나옵니다. 생으로 한번 따서 먹어보면 정말 제가 이렇게 따서 먹거든요. 저는 지금 현재 이거 씨까지 더 받으려고 이렇게 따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근데 장갑 끼고 해야지 그냥은 다치거든요. 저는 생잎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따고 있는데요. 염증 제거에도 좋다고 하네요. 면역력도 강화되고 혈관 건강에도 좋고 항산화 현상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데가 많은가 봐요. 제가 아는 지인은 당뇨가 조금 있으신데 이거 먹고 너무 좋아서 이 시골을 벗어나기 힘든데 도시로 가야 되는 형편인데도 떠나기 싫다고 막 그런 사연도 들었어요. 오늘도 지금 현재 8개나, 지금 하나 보이죠? 하나, 둘, 또 3개, 한 나무에서 벌써 8개나 피었습니다. 하루에. 그러니 부지런한 농부라 해야 되지 <laughs> 게으른 농부는 이거 따도 못하겠어요. 다 해서 8개나 피었습니다. 와, 게으른 농부는 절대 불가입니다.